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우리 일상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여러가지 아이템 중에서 기술의 발전이 정말 빠르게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어폰인데요. 오늘은 귀를 막지 않는 디자인으로 주변 상황을 충분히 인식하면서도 고품질의 프리미엄 사운드를 누릴 수 있는 샥즈의 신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더불어 영상 끝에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을 한 분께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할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꿀템은 샥즈 오픈핏 t910 제품이에요. 샥즈라는 브랜드는 귀에 부담이 적은 편안한 핏의 오픈형 이어폰을 끊임없이 개발해 나가는 브랜드인데요. 간단히 구성부터 살펴보면 충전 cradle과 이어폰 본체로 되어 있고요. 딱 봐도 골전도 이어폰같이 생긴 구조이지만 이 제품은 공기 전도 방식으로 내부의 스피커를 통해 사운드를 전달받는 구조예요. 러닝이나 사이클처럼 아웃도어 스포츠에 적합한 골전도 이어폰과는 다르게 오픈핏은 여러 일상생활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일상 속에서 어떻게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어폰의 발전이 정말 놀라운 게 8.3g 밖에 안 되는 이 작은 녀석이 우리 일상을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건데요. 쿠션의 중심부부터 귀를 감싸주는 이 실리콘 부분이 밀착력을 더욱 높여주고요. 귀에 직접적으로 닿는 이 본체 부분이 아기 쪽쪽이를 만들 때 쓰는 액상 실리콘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만져보면 정말 부드럽고 착용했을 때도 부담이 없이 귀에 착 감기는 느낌이고요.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장시간 착용해도 귀에 피로감이 전혀 없어요. 기존의 커널형이나 인이어 타입 이어폰들은 오래 착용하면 귀도 아프고 무엇보다 인프제님은 귓구멍이 좀 작은 편이라서 이어폰이 자꾸 빠지고 사용을 잘 못하더라고요. 제품 안쪽을 자세히 살펴보면 스피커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스피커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소리를 전달받는 구조인데요. 샥즈 고유의 기술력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전해주면서도 open ear 형태이기 때문에 주변 상황을 모두 인식할 수가 있는 거죠. 저희처럼 다양한 환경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집에서 아이를 보면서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여러 명이 일하는 사무실에서 서로 소통하면서 이어폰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커널형이나 인이어 타입 이어폰들은 소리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외부에서 음악을 들으면서 걷기나 운동을 하기에는 좀 위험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이 거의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이 이어폰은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다고 볼 수 있겠죠. 사실 귀가 오픈되어 있는 구조라서 처음에는 음질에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거든요. 어차피 아이를 보면서 일을 하는 목적이지 음악을 듣는 목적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사용해보니까 놀랍더라고요. 뭐랄까요? 커널형이나 인이어 타입은 귀에 딱 붙어서 소리를 들려주는 느낌이라고 한다면 이건 큰 사운드바를 내 앞에 두고 이어폰 없이 음악을 듣는 느낌이라고 하면 비슷할 것 같은데요. 특히 깊은 저음이 사운드를 더욱 현장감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또한 샥즈 다이렉트 피치라는 특허 음향 기술로 귀에 가까운 방향은 음압을 크게 해주고 외이도와 멀어지는 부분은 음압이 작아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서 내가 듣는 소리가 주변부까지 노출이 되지 않고 프라이버시를 지켜준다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어요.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외에도 샥즈 이어폰은 무려 2800개 이상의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 오픈형 이어폰의 진심인 브랜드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오픈형 이어폰의 특성상 일상소음을 어느 정도 허용하면서 업무를 보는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통화 품질 역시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수 있는데요. 이 똑똑한 이어폰에는 AI call noise canceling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서 교차로나 지하철역처럼 소음이 심한 곳에서도 주변 소음을 차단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통화를 하는 상대방에게 아주 또렷한 음성을 전해줄 수 있죠. 보시면은 여기는 교차로 차도고 이쪽은 공사 현장이에요. 공사 현장. 그래서 요런 데서 통화를 해도 통화 품질이 되게 좋고 상대방 내 목소리도 잘 들어가고 상대방의 목소리도 잘 들어와요. 이게 오픈되어 있어서 되게 소음이 들어올 것 같은데 적절하게 음향이 잘 들어오고요. 나가는 것도 이런 소음이 추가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니까 양방향 통화가 되게 원활한 것 같아요. 음악이나 컨텐츠를 재생하기에도 좋고 심지어 아기를 보거나 일하면서도 사용이 가능한 너무 좋은 제품인데요. 배터리 성능은 어떨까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7시간까지 연속 재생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사용해 봤을 때도 스펙과 거의 다르지 않은 성능을 보여줬어요. 또한 이 충전 케이스를 사용해주면 제품을 총 3회까지 충전해 줄 수 있으니까 거의 하루 종일 사용한다고 해도 충분한 성능을 보여주죠. 또 이게 본체를 cradle에 갖다 대면 착 하고 붙거든요. 그래서 이게 궁금해서 한번 뒤집어서 털어봤는데 안 떨어져요. 아무래도 제품이 가벼워서 좀 분실의 위험이 걱정이 됐는데 와, 이거 진짜 안 떨어져요. 이건 갑자기 궁금해서 그냥 해본 거고요. 정말 딱 한 가지 아쉬운 건 이 충전 케이스가 무선 충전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제품은 전용 앱을 사용해서 더욱 똑똑한 사용이 가능한데요. 블루투스 5.2를 통해서 10m 이내에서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요. 케이스를 열어주면 자동으로 연결이 돼요. 앱 내에서 EQ를 직접 조정해 줄 수도 있고요. 세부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프리셋도 4가지가 주어지니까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재생되고 있는 컨텐츠를 제어해 줄 수도 있고 현재 배터리 잔량도 직관적으로 확인이 가능해요. 이런 이어폰 제품군은 펌웨어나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굉장히 손쉽고 빠르게 펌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또한 휴대폰을 따로 조작할 필요 없이 이어버드 터치패드의 더블 탭이나 길게 누르는 방식으로 재생, 정지, 음량 조절, 다음 곡, 이전 곡 등 컨트롤 조작이 가능하니까 손쉽게 사용해 줄 수 있겠죠. 지금까지 샥즈 오픈핏 t910 제품 살펴봤어요. 오픈형 이어폰이면 성능이 떨어지진 않을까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이 제품이 완벽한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상생활의 다양한 상황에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벤트 참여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인프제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 제품 링크와 함께 영상 하단에 더보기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When I look at you, that Christmas is here. You tell me, don't you think this place is looking crowded? And then you whisper in my ear, look, I'm not even sure. My mind's a little clouded, but it looks like Christmas is here.